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어, 조이 삼이칠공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어, 빨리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다섯 분에 한해서 제가 문그로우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훈조경농원입니다. 오늘 촬영 날짜가 삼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구독자 수가 구천사백이십 명입니다. 음, 이대로라면은 사월 초, 공교롭게도 사월 오일 식목일인가요? 아니, 저희 장모님 생신이십니다. 예, 그때 전후해서 구독자 만 명을 돌파할 듯 싶습니다. 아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구독자 오천 명 돌파할 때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 아, 컨텐츠 제초제 됐던 건데, 여러분들이 너무 폭발적인 성원을 해주셔서 이벤트 할 틈을 안 주셨어요. 예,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시간을 갖고 미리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만 명이니까 이제 만 명에게 다 드려야 되겠지만은, 예, 아직 만 명이면 수익이 그렇게 넉넉치 않습니다. 그래서 만 명께 다 드릴 수는 없고, 제가, 아, 퀴즈를 내고, 어, 퀴즈에 대한 정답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다섯 분에게, 아, 최근 가장 핫한 조경수, 어, 문그로우죠. 예, 요것을, 음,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것을, 어, 어, 정답자에게, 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문그로우 협찬은, 아, 저희 생명나무 박성철 대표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정답을 제 핸드폰이나 아니면 영상의 댓글은 무효입니다. 예, 이것은 제가 처리하지 않고요. 제 이메일로, 음, 제 이메일 나갑니다. 예, 제이오와이 삼이칠공 골뱅이 한메일 점 넷, 예, 조이 삼이칠공 한메일 점 넷 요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제목은, 어, 스팸 메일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 정답 요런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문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 문제 드리겠습니다. 문제 드리기에 앞서 꼭, 어, 옥탑방의 문제아들 이런 프로그램이 생각나는데, 저는 지금 컨테이너 방의 문제아들 같습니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음, 현재 훈조경농원에서 키우고 있는 수종은 세 가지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가 문제입니다. 어렵지 않죠? 아무래도, 어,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이 더 유리한 문제일 거라 생각됩니다. 자, 힌트, 힌트 드릴까요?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종의 힌트는 나갑니다. 아, 오래 틀어드릴 수가 없어요. 이것은 오래 틀어드리게 되게 되면은, 어, 어떤 저작권 문제 때문에, 예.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힌트는, 자, 이 나무는 가을 단풍이 아주 좋습니다. 예, 가을 단풍이 너무 이뻐요. 예, 이게 두 번째 힌트고, 이제 마지막 힌트입니다. 아, 지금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 너무 티가 났어요. 그쵸? 너무 티가 났어요. 예, 이게, 예, 이벤트 문제입니다. 자, 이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어, 조이 삼이칠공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어, 빨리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다섯 분에 한해서 제가 문그로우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분이 마감이 되면 제가 커뮤니티에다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뜻으로 이벤트까지 했습니다. 어, 이, 이제 만 명이 돌파하게 되면은 또 당첨자 발표는 그때 가서 다시 또 영상을 통해, 어, 여러분에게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젠, 어, 진실한 방송을 넘어 감동과 재미까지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에게 정확하고 진실된 정보만을 전달하는 학훈아빠였습니다. 고맙습니다.